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한철 셰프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오늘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질문 좀 골라주실 수 있으세요?
음. 네, 그러면 고르겠습니다.
한식조리의 선배님으로서 후배인 저희들에게 해주고 싶은 한마디, 한 말씀 해주세요.
네, 그러겠습니다. 아마 그 여러분들이 과가 한식 조리과이기 때문에 한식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.
네, 맞아요.
특히 이 한식에 대해서 앞으로 전망은 아주 좋다고 봅니다.
음.
내가 이제 이 저 현장에서 근무할 때 이제 이 세계 유명 인사들과도 이래 한식을 접대받고 대화를 나눠본 경험이 있습니다. 어, 그분들의 이제 말씀을 지금 다시 하자면, 에, 앞으로 이 지구상에 살아남을 음식은 한식과 지중해식, 즉, 즉 말해서 Mediterranean, 지중해 연안의 음식들과 한식이라고 합니다.
아.
왜 그러냐면 이 두 음식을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이 자연식이며, 그, 즉 말해서 이제 그 이, 그 음식 재료의 그 맛, 본연의 맛을 즐길 수 있고 요리가 간편하다. 그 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꼭 하고 싶습니다. 여러 후배들에게.
아, 앞으로 전망 있는 음식은 한식과 지중해식이군요.
네.
메모해 놓을게요.
네.
자, 두 번째 한번 골라주세요.
네. 두 번째 질문은, 어,
셰프님에게 한식이란?
예, 예, 한식이란, 에, 특히 이제 한국 사람들은 한식을 꼭 알아야 되고, 또 여러분들은 이 조리, 여러, 여러 가지 조리 저 중에서도 한식을 택해 준 데 대해서 아주 선택을 잘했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한식은, 어, 우리가 어디 가서 이래 음식을 먹어보면 여러분들도 느, 느끼겠죠. 느끼겠, 아마 느낄 겁니다. 이 한식을 먹고 나면 아마 이 속이 편안하고 다른 어떤 그 뭐 고기라든지 다른 어떤 다른 나라 음식을 먹었을 때 그게 속이 편하지는 않을 겁니다.
네, 맞아요. 네, 속 부대끼죠.
뭐 양을 떠나서 그거는 분명히 다릅니다. 그런데 이제 이 한식은, 어, 조금 전에도 내가 이야기했듯이 앞으로 이 세계적으로 이 각광을 받을 수 있고, 또 여러분들이 이제 이 졸업을 하고 이제 현장에 취업을 하거나 아니면 직접 레스토랑을 운영을 할 때, 어, 외국 관광객들 대상으로도 아주 좋은 음식을 여러분들은 개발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외국 관광객들이 이 한국에 여행 와서 예를 들어 이태리 음식이나 프랑스 음식 이런 걸 찾지 않을 겁니다.
어, 맞죠.
이 한국에 여행 왔으면 한국 음식을 찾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한식은 여러분들이 연구하고 이 교수님을 통해서 많은 지식을 얻음으로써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한식이 아직도 전망이 좋군요.
예.
아, 근데 한식 먹으면 든든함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한식 해볼게요.
열심히 하세요.
<laughs> 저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골라주세요.
<laughs> 음.
음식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?
어, 음식을 시작한 계기는 이 자기 이 사람은 누구나 이래 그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게- 자기 잠재적인 기술이 있다고 봅니다. 그런데 나는 그 이 잠재적인 어떤 그 특성을 내 친, 친구가 찾아준 것 같습니다. 아, 예, 이미 이제 고인이 됐지만 그 친구가 이제 우리 하- 호텔 학교 가자.
친구요?
너는 아마도 이 같이 어디 여행을 가거나 어디 그 젊을 때는 캠핑을 많이 가죠. 캠핑 가서 네가 할 때 요리가 제일 맛있었다. 아마 니는 거기 가면 아마 그 앞으로 이제 이 성공할 수 있을 거라. 친구가 그렇게 이야기해 줬습니다. 그때 나도 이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, 내가 요리는 다른 친구들보다는 잘하구나. 그걸 느껴서 그때 이제 이 호텔 학교 가서 조리과를 택해서 아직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 은퇴 후에도 아직도 지금 계속 일을 하고 있고 음.
음.
나는 내 좌우명이 늙어 죽을 때까지 요리를 하는 겁니다.
어, <laughs> 너무, 너무 대단하신 거 아니에요?
음.
그건 너무? 음. 늙어 죽을 때까지 하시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으신데.
어, 그 일을 하는 게 이제 일을 하면서 이 인생을 살아가는 게 그게 제일 즐거움이라 그렇게 나는 믿고 있기 때문에.
그쵸.
음, 예, 예, 예.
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는 게 즐거움이라 생각합니다.
오늘 인터뷰가 만, 만족했는지 모르겠네요.
아, 전 너무 완벽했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중에도 또 한번 이런 기회 된다면 제가 또 한번 할 수 있게.
음. 예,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이 학교만은 다시 올 것이고 개인적으로 뭐 질문하고 싶은 게 있다면 항상 연락 주면 아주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